이번 달부터 메트로 밴쿠버 호수의 무료 예약 시스템이 재도입됩니다. BC 하이드로는 5월 16일부터 앤모어의 Buntzen 호수의 무료 온라인 주차 예약 시스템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올 여름에는 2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예약 시스템은 2022년에 처음 시작되었으며 관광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역교통 관리를 개선하기 위해서 도입했습니다. BC 하이드로에 따르면 Buntzen 호수의 주차 예약 시스템 도입으로 앤모어의 교통 혼잡이 90%까지 줄었다고 합니다. 주차 예약은 방문 전날 오전 7시부터 온라인 또는 요들 앱을 사용하여 할 수 있습니다. 오전, 오후 또는 종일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는 패스를 예약할 수 있습니다. 예약은 차량 번호판과 휴대폰 번호로 연결되며 양도가 불가능합니다. 또한 예약 시스템 사용자 계정이 필요하며 Buntzen 호수 게이트에서 스캔할 수 있는 QR코드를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걸어서 공원을 방문하는 경우에는 주차 패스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